네, 안녕하세요. 루프드라이브입니다. 어, 오늘은 윤아빠님께서 판젠동 ALC 라켓을 구입을 하셨어요. 전면에는 테너지 공오, 후면에는 오메가세븐 프로를 갖다 붙이고 있고, 그 전에는 이제 안재현 라켓 특주, 특주이고, 전면에는 테너지, 후면에는 베가 유로 이렇게 붙어 있는데, 우선 요 라켓 자체가 되게 좋은 라켓이에요. 되게 좋은 라켓이고, 근데 요 라켓을 쓰시다가 약간 라켓 상태가 조금 어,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요 라켓을 사셨잖아요.
예.
어떻게 사셨는데 어떠세요?
예.
우선 첫 느낌은?
일, 일단은 되게 만족감이 있어요. 예전에 저는 처음에 아우터고 뭐 판젠동 라켓 하면 비스카리아 약간 느낌이었는데 비스카리아보다는 확실히 더 안정감은 있고요.
네. 네네네. 그게 의외야.
그립, 예.
우선은 그게 의외예요.
그리고 비스카리아보다 좀 약간 얇은 느낌.
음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티모, 예.
아, 두께는, 두께는 어때요?
두께는 더 두꺼워졌고요. 그러니까 티모볼이 약간 좀 넓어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그러니까 여기는 얇고 여기는 두꺼워졌다라는 느낌이에요.
그쵸. 예.
네.
비스카리아보다. 근데 오히려 이게 예전에 갖고 있던 안재현 라켓이랑 그립이 살짝 비슷한데 옆에가 살짝 더 얘가 더 두꺼워요.
아니요. 어, 통통한.
판젠동이.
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립이라는 느낌이고, 근데 보통 여러 라켓들을 쳐보셨잖아요.
예. 예, 일반적이죠. 네.
그립은 어떠세요? 이렇게 딱 쳤을 때?
그립은 되게 괜찮아요. 그냥 괜찮은데 이거랑 닮은 그립을 놓고 보면 저는 이너포스 레이어도 비슷해요.
네. 어, 어, 어.
근데 살짝 얘가 두껍긴 한데 이너포스 레이어 느낌도 좀 있었어요. 그립만 놓고 봤을 때.
그, 거기서 살짝 더 도톰한 느낌이고.
예, 예, 두툼한 느낌.
네. 우선 한번 쳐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죠.
예.
음, 음,
그리고 일단 헤드가 전에 특주보다 좀 더 작아요. 원래 이제 그 사이즈니까 특주는 좀, 좀 큰 사이즈였으니까 헤드가 좀 작다는 거.
음, 음, 음. 우선 판젠동서부터 하고, 상태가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안재현 특주도 한번 해보시죠.
예. 예.
네. 한번 오로지 윤아빠님의 의견에 <laughs> 기반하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처음부터 드라이브를 갖다가 막 후리시는데, 네, 한번 하면서 자유롭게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.
제가 이거를 솔직히 느낀 게 처음에는 제가 맨날 이너만 썼거든요.
네네, 그렇죠.
그래서 아우터를 쓰게 되면은 조금 미스도 많을 거고 좀 튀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어, 이게 되게 많이 안아줘요.
그러니까 이게 표면으로 그냥 통통통 했을 때 단단해요, 분명히.
감싸주고. 예.
근데 이게 걸었을 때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.
예. 예, 부드러워요, 확실히.
라켓이 약간 휘청이는 느낌도 있더라고요. 딱 강하게 임팩트를 했을 때 딱 잡아주면서, 그러니까 그 아릴레이트 특유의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시합을 한번 해봤는데 되게 안정적이에요. 물론 레슨의 힘도 있겠지만은 드라이브 자체의 회전도 우선 기본적으로 회전이 좋고요. 무게감도 좋고,
그러니까 걸다가 이게 특히 여기서 쬐을 때
오, 좋아요. 좋아요. 그러니까 공이 날리는 법이 없다라는 거죠.
예.
나이스. 그러니까 이게 되게 라켓에서 되게 중요한 게 더 빠를 필요 없고 더 강할 필요 없어요. 근데 내가 딱 치, 치는 의도한 대로 구질이 가주면은 더 강하게 칠 수 있거든요.
아이고, 아이고.
근데 그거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판젠동은.
그리고 판젠동 스타일이 약간 전진해서 치는 스타일이잖아요.
네. 네네네.
전진해서 치면은 오히려 강한 힘을 주지 않고도 되게 좋은 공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리고 라켓이 좀 부드러워서 중국 러버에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. 오씨.
이런 공 칠 때.
전진해서 너무 세게 친 거 아닙니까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 전진해서 내가 평상시보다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이게 수비에도 되게 좋고 특히 상대방이 드라이브 걸었을 때 내가 카운터 치거나 이럴 때 되게 좋은.
<laughs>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냥 제가 받아본 입장에서는 다른 라켓들도 다 좋은 라켓들만 쓰셨어요, 윤아빠님. 근데 이 라켓도 역시나 이 이상 더 좋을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본인이 우선 만족하니까.
예.
지금 며칠째죠? 삼 일째 쓰시는 건가요?
네, 삼 일째.
어떠세요? 처음이랑 좀 바뀌셨나요? 의견이?
어, 처음에 첫 느낌은 라켓 되게 좋다.
네.
두 번째는 조금 반신반의 했어요. 원래 처음엔 좋았으나 점점 안 좋아진 라켓들을 많이 써봐가지고 두 번째는 괜찮다.
네.
세 번째 딱 되니까 다 좋다가 한 가지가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.
네. 뭐요?
그래서 아마 나오지 않을까도 생각은 해요.
어떤 거요?
헤드가 좀 작으니까 전에보다 어 맞았는데 어 끝에 걸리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.
아, 어, 근데 그건 있어요. 그 지금 현재 티모볼이나 비스카리아류가 일반적인 그 일반적인 다른 브랜드의 헤드보다 쉐이크가 커요. 오일 헤드가.
네.
헤드가 커요. 적지 않아요.
근데
근데 원래 썼던 안전 특주보다는 작다는 건데, 안전 특주가 어느 정도로 크냐면 중편 가장 큰 헤드, 그러니까 백육십이 정도?
그쵸. 예.
저거가 조금 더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크더라고요.
제가 몰랐는데 러버를 저거 원래 쓰던 거에서 잘라갖고 붙였는데, 예, 좀 많이 잘라냈어요.
길지 저게. 맞아요.
그래서 확실히 그게 좀 있다는 느낌이, 그리고 정말 만족한 거는 피드백이라고 해야 되나? 되게 안정감이 있다는 거니까 나한테 전달이 되게 잘 돼요.
네. 오, 지금 좋은데? 나이스.
아이고, 아이고.
오, 지금 뻗어나오는 게 되게 좋은데요?
전달이 진짜 잘 돼요. 예.
어, 야, 순간 깜짝 놀랐네. 그러니까 포물선이 아니라 뻗어나오는 게, 오, nice. Nice. Sorry, sorry, sorry. 아, 그리고 제가 느끼는 부분은 윤아빠님이 평, 원래 뭐 제가 오랜만에 봤으니까. 근데 평소보다 힘을 더 많이 실어요. 지금 확실히 그게 느껴져.
아, 지, 예, 지금 좀 레슨 코치님의 그걸로 치는 좀 바뀌긴 했어요.
나, 지금 이거.
예.
그러니까 이렇게 거는 거 말고 앞에 순간적으로 어, 지금 이거 툭 하고 잘라서 거는 느낌에서 공이 굉장히 좋아요.
예.
한번 백 한번, 백도 한번.
저희, 저희 코치님, 예.
예, 코치님, 김일호 코치님 얘기하셔도 돼요.
예, 김래 코치님이 <laughs> 레슨을 그쪽, 예.
너무 잘 가르쳐 주신다고 계속 그렇게 자랑을 하셔가지고, 네. 백도 한번 하고 싶으신 거 한번 하시면 됩니다.
예.
뭐, 나이스.
아이고, 아이고. 네, 확실히 그립도 되게 마음에 들고요.
좀 어때? 백은 어떠세요? 쳤을 때 그립은?
백도 되게, 근데 저는 원래 솔직히 백이 좀 약한 편이었는데 이런 식의 공격도 요즘 많이 하거든요.
네. 나이스. 음.
근데 얘는 뭐랄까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.
네네. 나이스. 나이스. 어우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마지막으로 뭐 요 라켓의 최대 장점,
최대 장점, 안정감.
안정감. 디자인이 요런 느낌, 그리고 요런 느낌.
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세계 랭킹 일 위가 처음으로 간판 달고 나왔는데 지금까지는 다마스 쪽에서는 라켓이 다 고만고만한 건 맞아요.
네.
거기서 이름만 바뀌고 그림만 좀 바뀌고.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한 건 이것도 똑같겠구나 생각했는데 느낌도 좀 틀려요.
느낌이 다르다는 거지.
좀 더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. 확실히 뭔가 밸런스적으로 뭔가 조율을 했나 봐요.
어, 제 생각에는 그것도 그거지만은 러버와의 조합이 잘 맞고, 그리고 러버 조합도 지금 현재 오, 이 오메가 세븐 프로를 백에, 그리고 포핸드를 테너지 공으로 한 것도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이 러버 조합도 강추인 것 같아요. 예.
어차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